안녕하세요, 야호입니다. 오늘은 리미티드라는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미티드는 경계가 정해져 있는 땅에서 안녕하세요, <laughs> 야호입니다. 마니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, 순간 머리가 새하얘졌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, 머리가 순간 새하얘졌어. 안녕하세요, 야호입니다. 오늘은 리미티드라는 맵을 해보겠습니다. 리미티드는 경계가 정해져 있는 땅 안에서 <laughs> 단어가 생각이 안 나. 단어가 생각이 안 나. <laughs> 이거 뭐야? 시프트 키 눌러. 아니요. 안녕하세요, 야호입니다. 오늘은 리미티드라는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미티드는 경계가 정해져 있는 땅 안에서 주어진 과제를 수행해내면 다음으로 넘어가지는 그런 맵입니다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